어, 요청한 문제 마더텅 음, 여기 방정식입니다. 방정식의 백이십오 번입니다. 자, 주유거리랑 어, 주유 후 주행거리랑 총 주행거리를 나타내는 자동차 계기판이 있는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타내는 게 있죠. 그 다음에 어, 이 자동차로 추가 주유 없이 엑스 킬로미터 더 주행을 했어요. 그러면 주행거리도 늘어났고 주유 후 주행거리도 늘어났겠죠. 그 얘기만 알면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어, 그림 이에서의 숫자 배열을 거꾸로 하면 주유 후의 주행거리와 숫자 배열이 같아질 때 총 주행거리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 숫자를 거꾸로 한다라는 건 뭐 이제 뒤집었을 때 얘기죠. 근데 이제 천 단위고 여기 점이 찍혀 있으니까 이제 여기, 여기 거꾸로 된다는 얘기예요. 요렇게 들어간 숫자 네 개랑 여기 거꾸로 들어간 숫자 네 개 같다. 여기 여기 점이 찍혀 있는 거고요. 뭐 보이십니까 좀? 음, 그런 겁니다. 이게 자꾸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 상황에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러면 만약에 x를 우리가 어, 이렇게 에이 백, 비 십, 씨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백 에이, 십 비 플러스 C 형태를 더할 거예요. 그러면 총 주행거리는, 미안해요. 얘가 자꾸 터치가 좀 이래서, 총 주행거리는 이렇게 되죠. 원래는 천칠백이었죠. 거기에 백에 A 더하고 십 비 더하기 C가 총이죠. 총 주행거리. 그 다음에 주유 후 주행거리는 이게 이렇게 되죠. 백육 점 일에다가 똑같아요. 백 에이 더하기 십 비 더하기 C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A 값이 얼마가 들어가느냐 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다시 거꾸로 쓰면 이런 얘기야. 어, 여기를 뒤집었으니까 일, 어, 공, 육, 일이죠. 아니지. <laughs> 똑같이 썼잖아. 일, 육, 공, 일이죠. 근데 점이 여기 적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백 단위가 어디로 가면 여기로 가죠. 이 자리로. 그러니까 요게 끝자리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뒤집어져서 C에 백에 C 십의 B, A 형태로 가는 거죠. 만약에 뒤집었다면 이렇게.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더해서 넘어가는 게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된다는 보장은 할 수 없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아니에요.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이제 그건 알 수 있지. 잘 보세요. 여기가 끝에가 일이야. 그치? 근데 요 일이 뒤집어져서 요렇게 가잖아요. 그쪽으로 가는 거죠. 맞아요? 어, 그렇게 결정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A가 늘어났냐 안 늘어났냐를 결정할 수 있죠. 왜냐하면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는 들어갔는데 여기 일은 안 바뀌었어. 만약에 일이 바뀌었어. 그럼 여기 끝자리가 여기는 소수점이기 때문에 안 바뀐단 말이죠. 여기는 변형이 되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여기는. 그러니까 C가 적용이 돼봤자 여기 육에 적용이 되는 거지 C에 적용이 되지 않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아, 그럼 A는 일 또는 이였겠구나 라는 사실이죠. 이해가 되실까요? 무슨 얘기인지. 예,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볼게요. 만약에 이제 여기에다가 백을 해서 계산을 했죠. 음, 근데 여기 A가 여기 들어갔어. 그러니까 A가 일, 이야. 여기가 들어갔어. 그럼 이 자리가 어디로 가죠? 지금 다시 예를 들면 여기로 온 거죠. 요 자리로. 요 자리로 온 거죠. 요 자리로. 얘가 A를 만나서 요 자리로 온 거예요. 이렇게. 괜찮아요? 이해되십니까? 그럼 A를 더해서 요 자리로 왔는데 요 자리가 뭐랑 같아? C랑 같겠죠. 이건 안 변하죠. 왜냐면 A가 일, 이니까. 요거 이해돼요? 그러니까 A에다가 일을 더한 게 C가 되는 거죠. 자릿수로 따지면. 다시 다시. 여기 좀 어려워요. 자, 여기, 여기다가 여기 A를 넣어서 백 단위가 바뀌었어요. 근데 이제 십 단위는요, 여기 영이기 때문에 B에다가 아무리 큰 숫자를 넣어도 넘어오지 않아요. 앞으로. 불가능. 그럼 A가 여기 일에 더했죠. 그럼 여기 자리가 어디로 갔다고요? 여기 어디로 간다고? 여기 일로 왔죠. 요리로. 돼요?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그게 뭐랑 같냐면 이의 배열이랑 여기 있는 배열이 같다 그랬으니까 여기 있는 게 여기랑 맞겠죠. C랑. 그러니까 A에다가 일 더해서 요 자리로 온 게 C로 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 결정이 돼요. 이런 식으로. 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첫 번째, 만약에 A가 일이에요. 만나보자고. 그럼 C가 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이예요. 그럼 C가 삼이죠. 그럼 뻔해지. 그 다음에 이제 B를 보자고요. B를 봅시다.
자, B를 보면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 이거, 이거 지울게요. 여기 지금 쓴 거. 어. B를 보면 이번엔 또 무슨 생각이 드냐면, 봐봐요. 아까도 내가 얘기했잖아. 여기다가 B를 했어. 그럼 요 자리가 B가 됐지. 요 자리에 B가 들어가죠. 요 자리에 B가. 근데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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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왔다는 얘기지. 이렇게. 이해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괜찮아요? 응. 근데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 여기 오가 써있단 말이에요. 오가 써있잖아. 보이세요? 오. 그죠? 그러면 총 주행거리는 여기가 오가 됐다라는 건 중간 자리가 하나 올라왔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 B가 오란 얘기지. 이건 너무 쉬워요. 이거 이해 안 되면 다시 물어보셔야 됩니다. 요 자리에 오가 왔다. 요 자리에 오가 왔다. 그럼 여기 B가 더했으니까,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영이니까 간단하게 오가 됐다. 여기가 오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나온 숫자는 백오십이가 될 거고, 여기서 나온 숫자는 이백오십삼이 되는 거죠. 이 두 숫자를 더하시면 답이 됩니다. 조금 계열이 어려운 것 뿐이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